이렇게 사백 미터 릴레이를 어, 네 개 부로 나눠서 경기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네.
자, 먼저 여자 중학교가 나오는데 어, 모두 여덟 개 학교가 어, 예선을 거쳐서 이렇게 결선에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에 앞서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구월 여중입니다. 첫 번째 주자로서는 이지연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삼 레인 인하여자중학교,
자, 삼 레인 인화여자중학교 나와 있고요. 어, 신규리 선수입니다.
체육중학교,
자, 전남체육중학교 나와 있고요. 김유림 선수입니다. 자, 문산 수억중학교 나와 있고요. 월천중학교 선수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성일중학교,
자, 황은서 선수고요. 성일중학교 나와 있습니다.
체육중학교.
자, 그리고 광주체육중학교까지 나와 있는 모습, 강명은 선수가 첫 번째 주자입니다.
자, 네 명의 선수가 단합이 잘 돼야 되는데 개인의 기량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이 바턴 터치가 그 속력을 계속 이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네.
백 미터를 십 초에 달리는 네 명의 선수가 뛰었을 때 사십 초가 나오는 게 아니라 삼십팔 초대를 나오는 이유가 바로 바턴 터치가 잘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사백 미터 릴레이 여자 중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첫 번째 주자입니다.
네.
두 번째 주자에게 이제 바턴이 인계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주자. 자, 일단 바톤 실수는 없었습니다. 자, 월천중학교, 수억중학교. 자, 치열한 선두 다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칠 레인이죠.
네.
아, 칠 레인 바턴이 조금 안 맞았어요.
성일중학교인데요.
성일중학교가 잘 달리다가 바턴이 조금 안 맞았고요. 자, 이 틈새를 이용해서 월천중학교 그리고 전남체육중학교가 제일 빨리 받았어요.
자, 전남체육중학교도 빠릅니다. 자, 이제 이은빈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자, 전남체육중학교 그리고 인하여중.
마지막 앵커 이은빈 선수. 자, 인화여중 허승채 선수인데요. 이은빈.
자, 금메달은 전남체육중학교, 그리고 은메달은 역시 인하여자중학교가 차지합니다.
자, 이은빈 전남체육중학교 일 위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은빈 선수는 개인적으로 이번 대회도 삼관왕을 차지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뛰어난 여자중학교의 최고의 스프린터입니다.
네. 자, 백 미터 또 이백 미터 금메달에 이어서 오늘 사백 미터 릴레이까지 대회 삼 관왕에 오르는 전남체육중학교 이은빈 선수고요. 어, 저 금메달은 전남체육중학교 선수단입니다. 자, 인화여자중학교가 은메달, 월천중학교 선수단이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혼자만 이은빈 선수만 잘 뛰어서 이 금메달을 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명의 선수가 호흡이 잘 맞아야 되죠.
네.
자, 이때만 해도 칠 레인이 잘 연결이 됐어요. 두 번째 주자까지.
네.
칠 레인 성일중학교죠. 그러나 여기에서 칠 레인의 성일중학교는 세 번째 주자하고 바통이 잘 맞지 않았고, 그러나 전남체육중학교는 여기서 잘 맞았고요.
네. 네.
어, 그리고 문산 수옥중학교도 잘 맞았습니다. 마지막 앵커는 인화여중이 조금 앞서서 받았죠.
네.
어, 하지만은 에이스 이은빈 선수의 기량이 과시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은빈 선수가 무섭게 앞으로 치고 나오는 모습. 자, 금메달을 목에 건 전남체육중학교였습니다.
월촌중학교도 잘했어요.
네.
동메달을 획득하는 월촌중학교입니다.
네. 자, 이은빈 선수 최근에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 그러나 이번 대회는 물론 또 삼관왕은 유지를 했지만은 제가 평가를 드리자면은 지난번 그 춘계 때보다는 어, 기량이 좀 나아진 기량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네.
다음 대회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